오늘 몇 월 며칠이랬어요?
오늘 시월 오일.
응, 시월 응, 오일. 오일 무슨 요일? 화요일.
화요일.
예. 날씨는 진짜 여름 날씨겠죠? 지금 가을인데,
완전 완전 여름이네,
아주 좋아요.
예, 너무 더워요.
완전 여름.
그러니까 우리 막 손으로 이거 많이 했잖아요.
응, 응,
볼링, 오늘은 볼링을 할 건데, 손으로 하는 볼링 말고, 발 볼링이에요.
응, 응.
발. 발로 축구 차듯이.
발로?
예.
이거 아까 선생님하고 우리 연습 한번 해봤죠?
예.
응,
근데 손으로 할 때도 절로 가고 열로 가고 막 이랬는데,
완전히 열, 열 잘라.
응.
이것도 발도 이게 잘 될 것 같아도 아까 제가 어, 엄청 멀리 갔었거든요. 저걸 못해 하면서 이렇게 했더만 엉뚱대로 가더라고요. 예, 그 우리 어르신들도 요번에는 발로 한번 해봅시다.
어, 음.
아이고, 좋아요.
에이,
아이고.
가다 그러네.
에이.
다리를 요렇게 해갖고 한번 차보세요. 요렇게. 다리를 약간 세워가지고. 어.
예.
안 된다, 이거 안 된다.
못하니까 내가 재밌네.
이거 좀, 이거 왜 이러노? 두 개밖에 아니라고.
이렇게, 이렇게 해야 되는데.
여고,
해봐라.
자, 우리 한번 해보세요.
이거 어디야?
어, 하나만 더 떨어뜨려 보세요.
더 가깝게 해보세요. 조금만. 조금 더, 더 가깝게. 시작. 아!
눈 발로 가요. 발로 안, 뭐, 할 줄 모르나. 바보가 이거.
아, 연습을 좀 하니까 되네, 그지?
간다.
어이구야, 어이구.
우와, 역시 잘하시네.
첫, 첫, 첫 번째 뭐, 내려가야
한 개 남았어요.
또 하나.
네, 한 개 요거 남았어요.
한 개, 한 개 보고.
음.
어이구, 어이구, 어디 가니, 이거.
어디 가노, 어디 가노, 어디 가노, 어디 가노.
이거. 어디 가노?
아, 숨 쉬니까 어디 가노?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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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에이, 안 된다.
이번에는 다리가 이거 봐라.
에이,
이거 한 개가 안 되네.
한 개가 더 힘들겠다, 그래. 그렇지? 한번 해보세요.
으이코.
아, 잘하셨어요.
앉아서 해야 돼.
아, 발로 가, 발로 가, 앉아, 발로 가.
앉아서 해야지.
네, 서서 한번 해보세요.
그래, 앉아서 해야지.
너무 앞입니다, 너무.
아, 아니다.
잘하셨어요. 예.
내 꿈작 안 된다.
우와.
어이구야, 어이구야, 어이구야.
와.
어이구야.
한 개 남았어요.
제일 잘하네.
대명 어르신 하나 남았어요.
맞아.
예.
어이구야.
우와, 잘하셨어요.
잘하셨습니다. 두 번에 끝냈어요.
백 점이.
그냥 하나 보고.
우와.
한 개, 한 개.
에이.
우와, 잘하셨어요.
자,
잘하셨어요. 좋습니다.
너무 잘했다, 그래.
찍어 옆으로 가지 말고 바로 붙어주세요.
아, 응.
발로, 발로,
아니, 발로.
발로, 발로.
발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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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로.
펑 차세요. 굴려보세요. 발로.
응.
굴려보세요.
응.
우와, 아이고 잘하시네.
어.
<laughs>
된다, 된다, 된다.
얼른 된다, 얼른 해봐라.
된다.
어, 뒷짐 대고
된다, 된다.
얼른 하셔.
잘 하면 됩니다.
얼른 갔어.
와!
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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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 이제 된다.
된다, 된다.
된다, 된다. 어, 어, 어.
된다, 된다. 날로 깔구나.
요거는 우리 할매 한다.
날로 깔본다. 날로 깔구나.
됐다, 됐다, 됐다.
에이.
에이.
안 돼.
한 번만 마지막. 뭉쳐야지.
응?
안, 안 뭉쳐.
응.
어, 됐다, 됐다.
우와! 역시.
어,
어, 잘 굴려보세요.
잘한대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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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
우와!
한번 더 하면 된다. 이제 한번 더 하면 된다.
너게 그만 좋아한다.
역시 잘한다, 역시 잘한다.
하나, 둘, 셋. 아이고. 싱겁다, 참 싱거워 내가.
소금을 좀 더 했어.
하나, 둘,
소금을 좀 더 했어. 어, 아이고.
우와! 두 개 붙여드릴게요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
셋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.
셋.
아이고, 정말 파이다.
아니다.
옳지, 됐다, 됐다, 됐다.
우와!
또 하나 있다. 하나 더 해야지.
응.
으쌰, 으쌰, 으쌰.
으쌰.
됐다, 됐다.
우샤!
잘하셨어요.
잘하셨어요.
하나,
둘, 셋.
에헤이.
됐는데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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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에헤이.
와. 서서 한번 해보세요, 어르신. 안 되시면 해보세요.
서서
서서 한번 해보세요.
일어서서.
이제
앉아서
알았구만, 서가 해봐라. 어, 서가 해봐라.
어, 서가 해보세요.
일어서라.
내가 잡아줄게.
그래야 뭐 그러지 뭐 이래.
우와! 한 번에 다 했네.
자,
어, 이제,
한 개 남았어요.
이제 하나.
어, 하나.
거기서 뭐 이게 어디
그거 차겠다, 그거 차겠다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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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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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
우와.
에이.
우와. 다른 게 넘어질 것 같아.
진영을 안 준단다.
어디로 가나 이거?
또 좋았나 보다.
아이고. 그 하나, 하나 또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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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
아, 잘했어요. 잘하셨어요.
어.
역시.
예.
어, 할머니 잘한다, 그래서. 어, 어, 어.
에이.
어르신, 왼쪽 발로 한번 쳐보세요. <laughs> 좌우로.
어, 됐다.
와, 아이고, 잘하셨어요.
잡아줬어.
에이.
예.
뻥 차요. 뻥. 뻥. 세게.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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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아이고, 약합니다. 약합니다.
세게 차요.
손은 안 됩니다.
어, 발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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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로.
발로, 발로.
발로.
예. 안, 안 그러면 의자를 조금 당겨주세요. 어르신.
그 이상 돼, 이제.
안 돼, 안 돼.
이거.
어르신 그러면 서, 제가 잡아드릴게요.
손을 내놓고 못 하시겠다.
일어서 봐.
일어서 보세요.
일어서 봐. 왼쪽으로.
야,
어르신 더 세게, 세게.
어, 그것도 뭔가 막.
세게, 세게, 세게.
땡.
에이, 안 됩니다.
아,
자, 더 세게, 더 세게.
네.
아, 참나.
아이고, 어르신들 박수만 치고 손 운동만 해갖고 발 운동을 많이 안 하셔가지고 안 되는가 보다.
에이.
에이. 자, 이제 한번 해보세요.
예.
아이고, 한 개. 자, 또 한번 해보세요. 저 발들이 보입니다.
이제, 이제 되겠다. 오늘 다 되겠다.
이야! 아이고, 잘하셨네요.
가보자.
어이구, 어이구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안 넘어지고 싶대요.
어. 아이고.
간다. 간다. 어, 됐다.
어디서 어디서
그 정도로 가더라고. 나도 차이 올 텐데, 뭐. 어, 됐다. 어.
자.
아.
자, 두 개.
그렇지.
슛! 와, 아이고, 기술이다. 하나만 툭 남기고.
뭐, 뭐, 나
자.
자.
이거 어디서, 어디서
아하.
이,
잡아?
아하.
이 발인데, 이 옆에 싶어.
와, 잘하셨어요. 잘하셨습니다.
발 쳐가지고 넘어뜨리는 거야. 발만 가지고 하는 거야.
발로 이 볼을 차보세요.
뱅이, 뱅이, 뱅이 있는 저리 살아, 뱅이. 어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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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찌.
와!
아이고,
아이고, 잘하시네. 이래 사기 난다.
아이고.
자꾸 맞아 차고
자, 아니 제가 자, 공부 한 개.
너무 때려가.
와! 와, 역시 어르신 완전
어르신 너무 잘하시네요.
어.
어디 차나, 뱅이 차나.
차드리세요.
뱅이, 뱅이, 뱅이. 옆집에 가.
아니, 이거 하시면 돼요.
옆집에 가.
아이고, 잘하시네.
자, 자, 하나 더.
두
이거 하나 남았잖아.
네 개 남았어요. 아이고, 깜짝이야.
아, 이거 진짜.
잘했네. 원했다.
힘 세다, 힘 세다.
잘했어. 발로 한번 차보세요, 어르신. 발로.
하나, 둘.
우와, 아이고, 잘하신다. 제일 낫네. 자, 한번 해보세요.
발로 딱 잡, 잡아가.
어. 아이고, 감사합니다.
좀 더 가만히 있으면 된다. 열이 좀 나야 돼.
어. 어, 됐다.
그나마 우리 고향이에요.
아이고, 잘한다. 어, 잘한다, 잘한다. 어, 어. 잘한다. 일 등, 일 등, 일 등. 일 등, 일 등.
에이.
뱅이 따라 가지 말고 또, 몸치도 가지 말고.
아이고, 안 된다.
뱅이 따라 일을 하려고. 어, 어, 하나 있다, 하나, 하나. 저쪽 방에. 됐다, 됐다.
아이고, 잘하셨어요. 재밌었어요.
웃어 죽겠다,
야.
아, 근데 손으로 할 때는 양손이 있으니까 두 개를 잡고 이렇게 탁 이렇게 힘껏 했는데, 안 그러면 한 손으로 하든지 이랬는데
뭐, 웃어. 예. 예.
그렇죠.
발을 하니까 축구 선수들이 얼마나 힘든 줄 알겠죠?
응.
진짜 알겠다.
응,
예.
진짜 알겠다.
막 이래갖고 아유 저것도 못 연나 하면서, 응?
그래.
밥만 먹고 공만 차는데 왜 저 슛을 못 하나 하면서 막 우리가 막 그랬잖아요.
예.
근데 이게 우리가 해보니까 안 된다, 그지?
안 돼, 안 돼.
아,
예, 다음에는 연습을 더 열심히 하셔가지고, 예, 더 잘해봅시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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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예, 예.
예, 수고하셨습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